또 장면이 바뀌었군요. 주어 목적어라는 어, 제목으로 보겠습니다. 우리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습니다. 어떤 문장 속에 반드시 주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주어는 무엇이냐면 우리말로 뭐뭇은 뭐뭐는 뭐뭇이 뭐뭐가, 즉 은는 이가로 끝나는 낱말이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목적어는 무엇이냐 하면요, 우리말로 했을 때 뭐뭐를 뭐뭇을 예, 을를로 끝나는 낱말이 예, 목적어가 되는 것입니다. 영어에도 주어와 목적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의 문장, 긴 문장을 우리가 공부할 때 어느 것이 주어인지 어느 것이 목적어인지 이거 구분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중요한 것입니다. 나는 좋아한다 너를. 나는 할 때는이 붙었죠. 나가 주어입니다. 너를, 를이 붙었잖아요. 이때는 너, 너라는 말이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영어에서는 I like you. 나는 좋아한다 너를. 이때 I가 주어가 되고요. 너를 you, you가 목적어가 되는 것입니다. 좋아한다를 동사라고 합니다. 이 동사에 대해서 잠시 후에 상세히 공부할게요. We help them. 이걸 우리말로 번역하면 우리들은 도와줍니다. 그 사람들을, 그들을. 이때 우리들은, 그렇죠. 은 붙었잖아요. 이게 우리들이 주어가 되고요. 그들을, 을 붙었죠. 이때 그들이 목적어가 되는 것입니다. 예. 또 this is Minho. 이 사람은, 원래 this는 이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가리킬 때는 이것 하지 말고 이 사람이 돼야 되겠죠. 이 사람은 입니다. 민호, 이 사람은 민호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은 붙었죠. 이 사람은, 그래서 이 사람이 주어가 되겠죠. 자, 이 문장에서 목적어는 없죠. 주어밖에 없습니다. He can swim. Swim이 수영하다는 말이고 이 can이 첨가되면 수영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 사람은, 그 남자는 수영할 수 있습니다. 는 이라는 말이 붙었잖아요. 그는, 그 사람은, 그래서 이 he가 주어가 되는 말입니다. 우리말로는 그가 주어라 이 말입니다. 무리, 우리가, 이것은, 그는, 우리들은, 이런 말들이 주어가 되겠죠. 목적어는 뭡니까? 우리말로 을를, 을를이 첨가되는 낱말이죠. 너를, 그들을, 이러한 말이 학교를, 저것을, 친구를, 소금을, 이때 친구, 소금, 저것, 학교, 이러한 말들이 목적어가 된다. 이런 이야기죠. 주어가 무엇인지 목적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나 어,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확실히 알기 위해서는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의 누나는 방을 청소한다 해서 주어가 어느 것이죠? 빨리 찾아야 됩니다. 누나는, 그렇죠. 누나가 주어입니다. 방이 목적어가 되겠죠. 하늘의 색은 푸르다. 자, 여기서 주어를 찾아라 했을 때 빨리 찾을 수 있는 실력이 필요합니다. 색은, 그렇죠. 은이 붙었잖아요. 색이 주어가 됩니다. 목적어는 없죠. 나의 형은 영어를 공부한다. 주어는 형입니다. 영어가 목적어입니다. 그렇죠. 금방금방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서울은 한국 안에 있다. 서울이 주어가 목적어는 없죠. 주어는 서울입니다. 목적어는 없습니다. 그렇죠? 무엇이 우리를 슬프게, 슬프게 하는가? 무엇이 주어가 되겠죠. 왜? 뭐뭇이 얻는 이가 할 때 이자가 붙었잖아요. 그렇죠? 우리를, 우리가 목적어가 되겠죠. 우리, 우리가 목적어가 됩니다. 그 소녀는 왜 울고 있니? 주어, 그 소녀, 소녀가 되겠죠. 한 단어로 대답해야 되니까. 소녀가 주어고 목적어는 없습니다. 정원 안의 나무들은 푸르다. 주어, 나무들이 되겠습니다. 목적어는 없죠. 책상 위의 책들은 나의 것이다. 주어가 무엇입니까? 책들이 주어가 되는, 됩니다. 목적어는 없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온 소년은 사과를 좋아한다. 문장이 길잖아요. 이 문장 속에 주어가 어느 것입니까? 한 단어로 답하시오. 소년이 주어죠. 사과는 무엇입니까? 목적어입니다. 이와 같이 주어와 목적어를 찾아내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기차가 지금 오고 있다. 가, 예, 기차가 주어가 되겠죠. 주어는 기차, 목적어는 없고요. 그래서 문장 속에는 반드시 주어가 있습니다. 목적어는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그러면 주어가 더 중요합니까? 목적어가 더 중요합니까? 주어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왜? 주어는 반드시 있고 목적어는 없을 수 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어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됩니다. 이 문장에 주어가 되는 말이 무엇인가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 사람이 바로 범인이다. 주어는 사람이 되겠죠. 목적어는 없습니다. 정원의 벤치에 앉아있는 소년은 반짝이는 별들을 바라보고 있다. 상당히 긴 문장이네요. 이 문장 속의 주어는 소년은, 그렇죠. 소년은 별을 바라보고 있다. 별이 목적어죠. 별들. 그렇죠. 별들이 목적어입니다. 주어, 목적어. 작년에 심었던 나무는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다. 무엇이 주어입니까? 나무. 목적어는 없고요. 그는 왜 울고 있니? 그가 주어가 되겠죠. 목적어는 없습니다. 그녀는 그 남자보다 더 열심히 일한다. 그녀는 그녀가 주어가 되겠죠. 일한다 동사, 목적어는 없습니다. 아, 가을은 나를 고독하게 하는구나. 주어는 가을이 되겠죠. 목적어는 나가 되겠습니다.
대명사의 격변하라. 대명사란 무엇인가? 명사를 대신하는 말을 대명사라고 하는데요. 명사는 이름을 말하거든요. 내 이름을 놔두고 나라 그랬고, 당신 이름을 놔두고 그 대신에 당신이라고 했잖아요. 그 사람 이름이 있는데 이름을 쓰지 않고 그, 그 사람 했으니까 대명사다 이 말이죠. 그 여자 이름이 있는데 그냥 이름 대신에 그 여자를, 자, 이런 말들이 바, 바로 다 대명사입니다. 그러나 민호, 아버지 이러한 말은 대명사가 아니고요. 요거는 대명사가 아닙니다. 나, 너, 그, 그녀, 우리, 그들, 그것, 요거만 대명사입니다. 예. 아, 주격, 주어가 되는 말을 주격이라 하고요. 소유를 나타내는 말을 소유격이라 하고요. 목적을, 목적을 나타내는 말을 목적격, 즉 목적으로서의 자격이 있는 것을 목적격이라 하는 겁니다. 주어로서의 자격이 있는 것을 주격이라 하고요. 소유 대명사는 소유함을 나타내는 저 나의 것이다, 자기 소유라 이 말이죠. 이런 말들을 소유 대명사라고 하는데, 일단 우리말부터 보는 겁니다. 우리말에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먼저 알고 난 다음에 영어를 하면 금방 되겠죠. 이건 뭐 설명 안 해도 아시죠? 민호를, 그렇죠. 민호를, 아버지를 목적격입니다. 그것을 해야 되겠죠. 저는. 그렇죠. 예, 그것을 해야 되죠. 그것을, 이건 안 됩니다. 발음상 안 되죠. 자, 우리말에 주격, 소유격, 목적격 했으니까 영어를 이제 보겠습니다. I, 나는, 나는 또는 내가, my, 나의, me, 나를 목적격입니다. mine, 나의 것. 이와 같이 영어에서는 I, my, me, mine 이런 식으로 글자 모양이 바뀌어 버려요. 우리말에는 뭐 얻는 니가가 붙으면 되고, 뭐 얼러를 붙으면 목적격이 되고, 이런 영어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조금 어렵다는 느낌을 가지게 될 겁니다. 너는 you, 그 남자는 he, 그 여자는 she, 우리들은 we, 그 사람들은 they, 그것들은 they 이렇게 됩니다. 이것을 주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you의 소유격은 you에다가 r자를 하나 더 붙여서 your가 됩니다. 목적격은 you, 주격하고 똑같죠. 그죠? 또 소유대명사 너의 것 하려면 your에다가 your에다가 s를 하나 더 붙였습니다. His 하면 그 남자의, his는 또 그 남자의 것 이런 뜻도 됩니다. 그 같은 글자인데 뜻은 두 가지가 되어버렸죠. Her, 그 여자의, her, 그 여자를, 글자가 같은데 뜻은 두 가지가 되죠. 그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Hers 하게 되면 그 여자의 것, Our, 우리들의, us 하면 이거는 우리들을 목적격이고요. Ours 하면 our에 ours, 저저 이걸 붙이면 소유 대명사가 되어버립니다. Their, 그들의, theirs, s를 붙이면 소유 대명사가 되고요. 목적격은 them이라고 합니다. 이걸 처음 보면 복잡해가지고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입니다. 예. 그렇지만 몇 번 연습을 보면 우리말처럼 느낌이 옵니다. 자꾸 연습을 하면 입에서 익게 됩니다. 예. 자, 한 번 더 따라 하시겠습니다. I, my, me, mine.
I, my, me, my.
You, your, you, yours.
You, your, you, yours.
He, his, him, his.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She, her, her, hers.
We, our, us, ours.
We, our, us, our.
They, their, them, theirs.
They, their, them, theirs.
자기 스스로 열 번 연습하기. 민호와 아버지 father는 대명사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소유격과 목적격으로 바뀌는 모양을 대표적으로 알아두시면 나머지는 똑같거든요. 나머지는 이거와 같기 때문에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민호는 할 때는 민호 그대로. 민호의 하려면 민호's, 요거 요 점 아시죠? apostrophe라 하는데 어, 점 찍고 s를 붙이면 되는 겁니다. 발음은 민호's. 목적격은 그대로 민호 그대로입니다. 예, 민호를. 또 소유격도 어, 소유 대명사도 소유격과 똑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버지도 마찬가지. 똑같죠? 똑같죠. 그리고 주격과 목적격이 똑같잖아요. 그죠? 예. 이것은 나중에 저절로 알게 되는 거니까 신경 쓸 게 없어요. 하나만 대표적으로 알아두면 되고. it는 대명사인데 주격, 소유격 it, 목적격 it, 소유 대명사는 it는 없습니다. It는 소유 대명사라는 게 없어요. 필요 없기 때문에. Who, whose, whom, whose. 누가 주격이거든요. 누구의 소유격, 누구를 목적격, 누구의 것 소유 대명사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이해는 되셨으니까 이제 입으로 연습하는 게 남았겠죠. 한번 천천히 따라 하시겠습니다. 민호, 민호's, 민호, 민호's.
민호, 민호's, 민호, 민호's.
Father, fathers, father, fathers.
Father, fathers, father, fathers.
It, its, it.
It, its, it.
Who, whose, whom, whose.
Who, whose, whom, whose.
민, 호, apostrophe 여기 점 찍어주면 되죠. 민호's, 민호를 그대로입니다. 주격과 똑같습니다. 민호. 예. 민호는 민호를 같다는 말이죠. 민호의 것 하려면 이거하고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민호's.